어, 별의 물리량에서 별의 표면온도, 별의 표면온도를 대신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암기할 것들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분광형. 어, 분광형은 스펙트럼형입니다. 별빛을 스펙트럼으로 분석을 해서 표면 온도와 연관지어서 분류를 했어요. 그 분류를 한 순서가 온도가 표면 온도가 높은 것부터 O, B, A, F, G, K, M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이제 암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표면 온도는 거기에 맞춰서 고온부터 저온 순으로 쭉 연결되는데 A형은 표면 온도가 일만 도, 그리고 G형은 육천 도, 이렇게 암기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별의 표면 온도와 연관지어 나오는 것은 파장입니다. 파장. 파장. 어, 별빛이 최대 복사 에너지를 방출하는 파장. 그래서 람다 맥시멈이 붙었죠. 파장이 고온일 때는 파장이 짧고 저온일 때는 파장이 길다. 표면 온도하고 반비례 관계가 되겠고요. 그리고 별빛의 색, 색은 고온부터 순서대로 청, 백, 황, 적 이렇게 순서로 되어 있고 A형은 일만 도이면서 백색입니다. 그리고 G형은 황색이고요. 태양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색지수, 어, 색지수는 B등급과 V등급을 뺀 것인데 그 사이에 빼기를 한 것인데 요건 따로 하겠지만 일단 색지수는 A형을 영으로 하고 고온이면 마이너스, 저온이면 플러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표를 이 다섯 개가 서로 연관이 있고요. 이 다섯 개는 사실 별의 표면 온도를 설명하는 거예요. 별의 표면 온도를 설명하는 이런 다른 방법들이 있다.